2분의 1씩.
아, 잠시만. 알 것 같아요.
진짜 다 절묘하게 2분의 1씩 됐어.
알 것 같아요.
대단해.
0만 맞았구나, 그래가지고.
자, 다들 확인하셨죠?
네.
네, 그러면 풀이할게요. 자, 방정식 2에 대하여 다음으로 답하여라. 그래서 딱딱딱 주어졌고, 그러면 일단은 먼저 방정식을 딱 봤더니 첫 번째로 뭐야? sin x를 치환해야 될 거고, sin x를 t로 치환하면 주어진 x의 범위에서 마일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적거나 같다. 자, 그리고 써주면 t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t 마이너스 3k 플러스 4분의 1은 0이다. 자, 그 다음에 t 갖고 있는 애랑 갖고 있지 않은 애랑 나눠서 보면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4분의 1은 넘기면 2kt 더하기 3k 이렇게 써준 다음에 왼쪽에 있는 함수랑 오른쪽에 있는 함수의 교점으로 볼 거고, 자, 왼쪽에 있는 함수가 t 마이너스 2분의 1의 전체의 제곱이고 t의 범위는 마일과 1 사이다. 자, 그래서 마일과 1 사이에 마이너스 1일 때가 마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2분의 3의 제곱이니까 4분의 9. 꼭지점은 2분의 1이면서 0, 1일 때가 4분의 1 되면서 여기가 2분의 1, t가 1. 자, 왼쪽에 있는 요 함수랑 그리고 얘는 2k로 묶었을 때 t 더하기 2k로 묶고 2분의 3은 y다. k 값에 관계없이 마이너스 2분의 3, 0을 지나는 직선. 그러면 여기에 마이너스 2분의 3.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는 거고, 이제 교점을 가질 때 실근을 가질 수가 있는데, 일단은 t로 치환했으니까 치환한 t 하나에 x가 몇 개 대응되는지를 정확하게 판단해야지. 그래서 사인 그래프 0, 1, 0, 마이너스 1이고 지금 그래프가 0부터 2파이까지 다 포함이야. 그래서 일반적인 t에서는 두 개 같지만 t가 1이 되면 이때는 x 한 개. x, t가 1일 때 x는 1개. T가 0일 때 x는 3개. T가 0일 때 x는 3개. T가 마이너스 1일 때 x는 1개. 대응되는 거 확인해 주고. 자, 이제 1번부터 실근이 존재하지 않을 때의 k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실근이 존재하지 않으려면 근이 없어야 되니까, 교점이 없어야 되니까 요점, 기역, 그 다음에 요점, 니은. 그래서 기역일 때부터 보면 기역은 마일, 4분의 9. 요점을 직선 y는 2k의 t 플러스 2분의 3이 지날 때 갖다 대입해주면 t가 마일, y가 4분의 9. 4분의 9는 2k 곱하기 뭐야 이거 2분의 3이죠? 2분의 3이니까 2분의 1 플러스 뭐야 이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해주면 k는 4분의 9다. 기역일 때가 k는 4분의 9가 되는 거고, 자, 니은일 때가 얘가 되는 거니까 기울기가 없죠. k는 0이다 라는 거, 니은은. 그래서 교점이 없으려면 얘보다 위쪽, 얘보다 아래쪽 있으면 교점이 없으니까. 그래서 1번에 k는 0보다는 작고 4분의 9보다는 크다 라는 게 나오고요. 자, 2번. 실근이 오직 하나일 때 k의 값 또는 범위를 구하라. 실근이 오직 하나여야 돼. 그러려면 일단 t에서 t가 마이너스 1이 되거나 t가 플러스 1이 되거나 마이너스 1일 때 x가 한 개 존재하니까 t가 1일 때랑 마이너스 1일 때를 보면, 자, 이때가 t가 1일 때야. 그래서 이 점을 지나면서 요렇게 이어주면 이때는 교점이 하나, 둘이야. 그래서 여기서는 x가 한 개, 여기서는 x가 두 개 존재할 거라 총 3개야. 이때는. 디귿일 때는 3개. 이 점 지날 때. 자, 그럼 마이너스 1일 때를 보면 여기 기역일 때고 그때 교점 여기서밖에 안 생겨. t가 마이너스 1일 때. 그래서 이때는 x가 한 개 존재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k가 4분의 9일 때 x는 한 개. 자, 3번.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 k의 값 또는 범위를 구하여라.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지려면 t 하나에 x 두 개. 얘네들을 제외하고 나서는 나머지는 x가 두 개 대응되는 거죠. x가 두 개. 자, 그래서 잠깐만. 조용. 자, 그 다음 교점이 한 개 있어야 돼. 한 개. 마일과 1일 때를 제외하고. 그러면 일단 기역과 디귿 사이에서는 교점이 무조건 한 개 존재하지. 그러다가 디귿에서 두 개 존재하는데 여기서 한 개, 여기서 두 개, 여기 세 개. 그리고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면 이때는 교점이 두 개 존재하니까 두 개, 두 개, 총 네 개. 그 다음에 여기서는 2분의 1. 교점 한 개니까 이때 또 x가 두 개 존재하겠지. x 두 개. 여기 사이에서 또 x 두 개. 그래서 기역과 디귿 사이.
어? 근데 뭐야? 지금 여기 t가 0일 때는 3개 대응된다고 했잖아. T가 0일 때. 자, t가 0일 때를 살펴보면 t가 여기가 지금 t축이거든? T가 0일 때 x의 값. 이게 뭐, 이 점을 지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t가 0일 때를 생각을 해보면 t가 0일 때 t가 0이면 여기가 4분의 1이야. 그러니까 대칭이 돼서 여기네, 여기. 이게 내가 잘못 그렸어, 그래프를. 그러니까 어떻게 그려줘야 되냐면 여기 대칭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그려야 돼. 그래프가. 지금 2분의 1을 기준으로 대칭이 돼야 돼서 그래프가 t가 0일 때 4분의 1. 여기가 4분의 1이거든. 그래서 그러면 지금 디귿이랑 기역 사이에 t가 0이 되는 게 또 존재하지. T가 0이 되는 게. 그러면 t가 0이 되는 걸 리을이라고 놓으면 0,4분의 1을 지날 때 리을 0,4분의 1을 요 직선 y는 2k에 t 더하기 2분의 3에다가 넣어주면 4분의 1은 0 넣었을 때 약분 약분해가 3k. 이때가 k가 12분의 1 나와. 여기 리을일 때가 k가 12분의 1 나오거든? 기역과 디귿 사이에만 있다라고 하면 중간에 t가 0이 되는 게 존재해. T가 0일 때 교점 하나인데 여기서 근이 3개 가지니까 0일 때는 3개. 그러니까 얘를 제외해줘야 돼서 여기 12분의 1은 제외한 4분의 9랑 그리고 디귿일 때가 뭐였지? 디귿일 때 안 구했나? 디귿. 디귿일 때는 1,4분의 1 지날 때 1,4분의 1을 y는 2k에 t 플러스 2분의 3 지난다라고 놓으면 4분의 1은 2k, 1 넣어주면 2분의 3, 2분의 5. K는 5, 여기 디귿? 디귿일 때가 k가 20분의 1 나오네. 그러니까 얘 지나고 얘 지나는 거 사이에서 교점이 한 개인데 그 교점 한 개 중에 t가 0이 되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t가 0이면 x가 3개 대응된다고 했잖아. 얘를 빼줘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 사이, 여기 사이. 그래서 12분의 1이 빠진 거야. 그리고 이제 t가 0일 때, 아니 t가 0일 때 아니고 k가 0일 때, 기울기가 0일 때 t가 2분의 1이 되면서 이때 x는 2개 대응된다라는 거지. 자, 4번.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때 k의 값 또는 범위. 서로 다른 세 실근 가질 때 t가 0일 때 하나, 그리고 뭐야? x 하나, x 두 개 대응될 때. 그래서 여기 리을일 때랑 그리고 2점 지날 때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지. T가 0일 때 x가 3개 대응된다 했어. 자, 그리고 다섯 번째로 4개의 실근 가질 때. 요 사이에 있을 때가 4개의 실근이죠? 그래서 요 사이. 된 거야?